일단은 이게 결과물을 보면은 그러다가 또 한번 다시 살펴보더니 어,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저 두 아이의 아빠이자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. 사실 저는 탈모라기보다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머리숱이 많이 없어가지고 학창 시절에는 머리를 짧게 깎고 하면 이제 옆이랑 뒤에가 좀 하얘지고 이마가 또 이제 약간 M자로 파인 이마여가지고 그런 부분이 항상 좀 스트레스였죠, 이제.
네, 안녕하세요. 퓨처그라데이션 여러분의 탈모쌤 제이든 원장입니다. 네, 오늘 어, 이 세미옴무 구렛나루 헤어라인 오 차 작업 하신 고객님을 드디어 인터뷰를 하게 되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오늘 짧게 소감 한번 들어보고 고객님의 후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 질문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저 두 아이의 아빠이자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탈모쌤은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됐어요?
머리에 좀 콤플렉스가 원래부터 좀 있어가지고 예, 뭐 유튜브라든지 에스엔에스를 좀 많이 검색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에스엠피를 검색하다 보니까 또 탈모쌤님 이제 이제 유튜브를 좀 보게 됐고, 그렇게 해서 좀 연락드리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 뭐 탈모가 좀 고민이 있으셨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좀 진행이 되셨던 것 같으세요?
네. 음, 사실 저는 탈모라기보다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원래 머리숱이 별로 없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중간에 갑자기 탈모가 생겨서 스트레스를 받았다기보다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머리숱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머리를 뭐 학생, 학창 시절에는 머리를 짧게 깎고 하면은 이제 머리가 하얘, 그 옆이랑 뒤에가 좀 하얘지고, 그리고 또 이제 이마가 또 이제 약간 M자로 파인 이마여가지고 그런 부분이 항상 좀 스트레스였죠, 이제.
음.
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좀 스트레스였다가 이제 뭐 이제 최근에 또 SMP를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오늘 드디어 이 길고 길었던 오 차 작업 저희 했죠. 구렛나루랑 헤어라인, 요거를 저희가 줄여서 세미옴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요. 지금 어떻게 만족도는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려고요.
아유, 완전 만족스럽고요. 어, 이렇게 뭐 이렇게 카메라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머리 짧게 깎고 있으면은 좀 이렇게 약간 머리가 이렇게 비어 보인다거나 이제 그런데 어떻게 좀 꽉 찬, 제가 봤을 때 이제 거울로 봤을 때 이제 꽉 차게 보이는데 또 이제 화면상으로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.
아, 네.
예, 완전 만족스럽습니다, 현재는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어, 마지막으로 이 두피 문신을 아직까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게 사실은 뭐 탈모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뭐 구렛나루가 좀 짧으신 분들도 하고는 싶은데 아직은 한국에서 이 문신이라는 표현을 좀 들으면 아직은 사람들이 조금 겁을 먹거나 좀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어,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. 네.
음. 일단은 어 이게 결과물을 보면은 이제 나하고 좀 이렇게 이전하고는 많이 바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좀 이렇게 자신감이 많이 생겨요. 근데 이제 고민인 게 뭐냐면은 이게 약간 이제 눈썹 문신 같은 거랑은 좀 다르게 영구적인 반, 반영구가 아니라 거의 영구적이라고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실수를 하거나 이게 작업이 좀 잘못되면은 이게 평생 갈 수 있는 이제 고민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작업하시는 이제 원장님들을 좀 이제 선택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SMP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느 분이 작업하시냐에 따라서 이제 좀 이제 만족도가 다를 수는 있긴 한데, 제가 이제 탈모쌤님을 만나 뵙고 이제 작업을 하- 이제 오 주 가량을 했어요. 한 달 좀 넘게 작업을 했는데 어, 정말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는 게 느껴졌어요. 이게 어떤 면에서 그랬냐면 이제 한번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이렇게 반대쪽으로 작업을 하다 그러다가 또 한번 다시 살펴보더니 좀 이렇게 조금 안 맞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다시 작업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작업 시간도 이제 뭐 상대적으로 좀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, 이분이 되게 꼼꼼하게 하시기 때문에 좀 길어지는구나 생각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안심, 이게 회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조금 더 안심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고려를 해 보시면은 일단 뭐 좋은 선생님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탈모쌤님 만나가지고 좋은 결과 얻은 것 같고, 어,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 계시면은 탈모쌤님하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열정적으로 아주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 지금 되- 되게 <laughs> 되게 벅차요.
예.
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오늘 이렇게 길고 길었던 오 차 작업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됐어요.
예. 예.
지금 그동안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좀 만족한 결과가 나와서 어, 이런 맛으로 SMP 하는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드네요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오, 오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. 원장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